조직스토킹의 그림자, 만성 스트레스가 지배한 피해자의 비극적인 건강 위기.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조직 스토킹의 그림자, 만성 스트레스가 지배한 피해자의 비극적인 건강 위기. 서늘한 가을밤 실내는 조용했지만 그녀의 마음속은 소란스러웠다. 창밖에서 들려오는 소음은 친숙한 일상이었지만 그것은 그녀에게 더 이상 안녕의 신호가 아니었다. 그녀의 삶을 지배하고 있는 조직 스토킹이 매일매일 그녀에게 무의식적으로 감각을 괴롭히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 조용한 전쟁에서 그녀가 느끼는 만성 스트레스는 점차적으로 그녀의 건강을 해치고 있었다. 하지만 이 야밤의 찝찝한 소리들은 어딘가 이상했다. 윗집에서의 책상 쿵쿵 소리, 아래집의 시끄러운 티비 소음, 거리에서 마주치는 택배기사들의 지나가는 속삭임. 우리 관계는 정말 특별해 라며 자신을 드러내는 이들의 외침은 어쩌면 그들 스스로의 자조적 웃음거리일지도 모른다. 그렇다. 이들에게는 그녀가 그렇게도 소중한 존재인 듯 보이지만 그녀는 그들의 존재를 단 한 번도 신경 쓰지 않았다. 조직 스토킹이란 그 잔인하고 기괴한 시스템의 일환으로 가해자들은 짜여진 대본처럼 피해자의 일상에 끼어들며 전국 방방곡곡에서 무의식적으로 스며드는 방식으로 괴롭힘을 지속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